안녕하세요. 허스키김입니다. 오늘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사일 오후 다섯 시 오십팔 분입니다. 동원수산 에, 시간의 단일가에서 육천구백육십 원에 주문을 해놨는데 육천구백십 원에 체결이 됐네. 이런 재수. 예. 예, 열 주 체결했습니다. 돈은, 예, 로스트아크 그 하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그 구 레벨 보석 세 개를 팔고, 예, 약간 골드 있던 거하고 합쳐가지고 오늘 삼십만 골드 팔아가지고 한 이십만 원 정도 들어왔어요. 그래서 예, 열 주, 칠만 원 정도 열 주 사고 나머지는 용돈 쓰려고, 예. 아, 쟁여놨고요. 그래서 오백칠십팔 주에 곧 육백 주 되겠네요. 예. 어, 평균 난 것도 구천팔백십 원으로 많이 내려왔죠. 만 사백 원인가 해서. 예. 이렇게 계속, 예, 꾸준히 모아 나가겠습니다. 꾸준히. 예. 예, 동원수산 한번 믿고 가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허스키김이었습니다.